오빠 결혼식 네가 다 대줬다며.
아, 맞아요. 오빠한테 빚진 게 있어서 갚아야 된다 생각했어요.
그게 뭐였어?
네. 그게 이제 제 학원비.
근데 그때 그 너무 고마웠던 거야. 너 예고 가는 거 학원비.
네. 예고 학비가 비싸다 보니까 학원비도 이제 부담이 됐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이제 오빠가, 네, 오빠 고등학생이었어요, 그때.
어. 고등학생?
한 삼십만 원 정도인가? 그때 오빠한테 아마 큰 돈이었을 거예요.
헉! 너무 큰 돈이지.
네. 근데 그거를 조금이라도 보태 써라. 입시비에. 제가 중학생이었으니까. 입시비도 그때 막 만만치 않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걸 보태 쓰면서 내가 무조건 예고 가가지고 데뷔를 해서 잘 돼가지고 이 은혜를 꼭 갚아야겠다.
하, 결처보은 도대체 몇 배로 갚은 거야.
<laughs>
<laughs> 막 오빠가 우와! 막 이랬어.
아니, 근데 그것도 그건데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는데 제가 오빠 결혼식은 내가 꼭 해줄게.
<laughs>
항상 이렇게 입버릇처럼 얘기했기 때문에.